할렐루야. 네, 오늘도 기도하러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가 더 가깝게 느껴지고 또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심령이 충만하고 그 모든 것들에 어, 정말 십자가에 우리의 정과 욕심을 못 받고 어, 영적으로 승리하는 그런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이제 잡혀가시기 바로 직전에 있었던 네, 그 이야기를 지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겟세마네 기도를 자세히 보시면 이 우리 예수님이 그 전까지 계속해서 나는 죽으러 왔다, 나는 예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만 한다 굳게 결심하시고 또 그 죽음에 대해서 반대하는 자들을 굉장히 호통치시고 그러면서 어, 그 죽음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시고 그리고 그것을 순수히 어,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기꺼이 받아들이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전 생애의 사역을 또 말씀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도에서는 우리 예수님이 굉장히 그 전까지 보여주시던 모습하고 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그러면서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어, 잘 아시는 내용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 정말 하실 수만 있다면은 이거, 이 잔, 이 잔이 뭡니까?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잖아요. 십자가에 죽는 거 이거 좀 지나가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좀 피해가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시면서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어떻게 하든지 피해 보시려고 하시는 그런 좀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그 전체 이 모습까지를 비춰보면 우리 예수님도 겉으로는 사람들한테 아, 난 십자가에 죽을 거야. 난 십자가에 반드시 죽을 거야. 걱정하지 마. 난 십자가에 꼭 죽으러 인류를 구원하러 왔어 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아, 나 죽기 싫은데, 아, 나 정말 이거 너무 무서운데, 그리고 이런 고통을 내가 왜 감당해야 되나, 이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의 예수님이 아니신가. 뭐 그렇게 생각하실 분은 없으시겠지만 오늘 모습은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 있는 여지를 우리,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왜 이러셨을까? 왜 이렇게 겉으로는 의연한 모습을 보이시다가 어, 속으로는 실제 기도의 그 장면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니 예수님은 또 속 안에는 공포와 두려움으로 가득 차서 이것을 할 수만 있다면은 어, 감당하고 싶지 않아 했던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가 하는 면을 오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너희가 내가 마시려고 하는 잔을 너도 마, 너희도 마실 수 있겠느냐? 나는 마실 수 있는데 너희는 못할걸? 뭐 이런 의미 아니겠어요? 어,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은 사십이 절에 나오는데 우리 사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네, 그래서 자기는 원하지 않는데 우리 아버지의 원이니까 억지로 할 수 없어서, 전에는 분명히 자원해서 오셨다고 했는데 네, 끌려가시는 듯한 그런 기도를 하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에 대한 답을 네, 우리 사십삼 절에 먼저 읽어보시겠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네, 여기서 어, 바로 이 천사가 내려주는 힘, 예수님에게 있어서 왜 이런 도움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힘이 떨어지기에는 너무 일러요. 왜냐하면 육체적인 힘이라고 볼 수 없는 이유는 유월절 만찬은 바로 전에 유월절 만찬 식사를 하고 기도하러 오셨습니다. 유월절 만찬은 뭘 드시나요? 네, 어린 양을 어, 이제 그 고기를 먹, 먹는 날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 고기를 에, 충분히 먹고 마시고 하는 그 어, 만찬을 즐기고 그리고 기도하러 오셨거든요. 그러니까 밥을 못 먹어가지고 힘이 빠지는 그런 힘이 아닙니다. 이 힘이. 어, 그래서 이 사람이 도와주지 못하는 힘인 거예요. 육체적인 어떤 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힘은 하늘로부터 본인이 감당해야 되는 어떤 그 내용들을 직면했을 때 어, 찾아오는 영적인 그런 힘이 빠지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무엇하고 같은가 하면은 내가 나와 싸우는 것하고 같아요. 그러면 나는 나와 힘이 같기 때문에 어, 그 힘이 너무나 소진이 되겠죠. 마치 그 영적인 우리 하나님 앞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모든 그 진노를 하나님 자신이 받아야 되는, 그러니까 그 힘은 무한에서 무한이니까 부딪힘은 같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인간은 감당을 못하는 힘이죠. 그래서 그 엄청난 힘 앞에 힘이 자신을 짓누르고 그 짓누름을 본인이 그것을 감당하려고 하니 그것이 너무나도 힘이 붙이고 어, 정말 이것은 감당하기가 어려운 그런 무게였던 겁니다. 그 무게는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예요. 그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걸 감당하시려고 할 때도 역시 버겁고 힘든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어, 힘이 빠지는 이야기들은 곳곳에 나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큰 환상을 봤을 때 힘이 빠지고 그리고 또 나약해지고 그 다음에 흑빛으로 변하고 어, 또 요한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 나타난 모습을 봤을 때 죽은 자같이 되어버리는 그 완벽한 하나님의 어떤 그 모습 앞에 어, 그 앞에 설 수 없는 인간의 어떤 모습을 그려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지금 온 인류의 어떤 죄를 그리고 하나님의 쏟아부으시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으로서 막아서면서도 이것을 감당하기 어려워하시는 그 내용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것을 이제 영적으로 감당하시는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사십사 절에 가서는 어, 이제 육적으로 네, 감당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내용이 나옵니다. 사십사 절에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그래서 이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의 이 사역은요, 이 내용은 바로 십자가를 지시는 육적인 사역과 더불어서 아주 중요한 영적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하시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면적인 영적인 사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시고 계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그 영이 이미 그 모든 것을 감당하면서 이곳에서 정말 죽을 것 같은, 영적으로 정말 죽음을 경험하시는 그런 처절함 속에 지금 나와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단순히 뭘, 무슨 사역을 하기 위한 준비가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를 아, 앞으로 뭐 교회를 잘 운영하려면 기도를 해야 된다. 기도는 인생의 어떤 준비가 아니에요. 기도는 그 자체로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의 사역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예수님의 이 기도는요, 지금 겟세마네의 기도는 많은 사람의 죄를 네, 그 짊어진 속죄 제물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이, 기도하는 기도의 모습은 우리 예수님을 닮아서요, 이 세상의 어떤 이 죄와 허물 많고 그리고 정말 악이 횡행하는 곳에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 짊어지고 가야 되는 바로 사역이 뭐냐? 좀 더 돈을 많이 벌고 더 좋은 아이템을 내고 사회를 위해서 뭔가 선한 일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사역은 바로 이 속죄 사역인데요. 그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가 곧 사역입니다. 이걸 꼭 확인하, 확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성전, 성전은 뭐 하는 곳입니까? 성막을 짓고 또 나중에 성전을 짓는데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속하는 곳인데 그, 그곳을 가리켜서 선지서와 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성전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십니까? 그곳을 둘러 엎으시고 그곳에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그러면서 뭐라고 결론을 내려주세요? 이곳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이곳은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집이라는 겁니다. 만, 모든 사람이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곳임과 동시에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곳이다. 뭐, 뭐 의가 이제 목적으로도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곳, 원래는 만민이 와서 기도하고 만민을 위해 기도하는데 원래는 뭐 하는 곳이었다고요? 제사를 드리는 곳이었죠. 제사를 드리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 나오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을 어디로 이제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모아지느냐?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향해 화목 제물의 사역, 화목의 사역과 또 세상을 향한 모든 악을 정화하는 사역, 또 세상의 진노를 쏟아붓고자 하시는 그 모든 것에 이제는 막아서셨던 그 모든 것을 화해시키셨던 예수님과 더불어 이제 그 화해의 사역을 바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 십자가를 질래니까 너무 무서워. 그래서 무서우니까 기도를 열심히 해갖고 속을 담대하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겟세마네의 기도에 나와 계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 처절한 정말 인류의 죄를 지는, 지고 가는 어린 양의 사역을 영적으로 감당하고 계신 겁니다. 그것을 너무나 확실하게 지금 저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느냐? 바로 우리 예수님처럼 이 사역을 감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에 우리가 세상에 대해 못 박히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말하는 이면에는요, 바로 이제는 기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 주님의 이 귀한 사역을 나도 이어가겠다. 그래서 사도들이 어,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리라는 말씀을 했을 때 어, 바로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교회 사역과 선교 사역을 열심히 준비하겠다. 그걸 위해서 그냥 이렇게 뭐 감당하는 그 준비하는 그런 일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 사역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는 우리 예수님과 더불어 그 사역을 하겠다는 것하고 같습니다. 기도가 사역인 줄 믿습니다. 기도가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사역이에요. 그래서 나이 들어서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나는 뭐 할 게 없고 나는 어 외적으로 활동도 이제 못하고 뭘 하느냐 많이들 푸념하시는데 우리는 죽을 때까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정말 병상에 누워서도 할 수 있는 게 기도 사역이에요. 기도 사역을 너무나 가볍게 생각하시고 활동 못하면 마치 사역이 중단된 것 같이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생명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바로 우리 예수님이 하신 사역의 처음이 언제입니까? 누가복음 삼 장에 가시면은 우리 예수님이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기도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중요한 곳곳마다 기도하셨고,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도 기도하셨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사역은 기도 사역이었습니다. 기도로 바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시던 그 사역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우리에게 어떤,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네, 우리 삼십구 절에 첫 번째로 보시면 습관을 따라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은요, 정말 좋은 습관입니다. 삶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새벽 시간에 기도를 놓치는 순간 하루 종일 너무 바쁜 생활 속에 지내다가 그냥 어, 기도를 못하고 보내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아침에 기도 사역으로 먼저 하나님 앞에 나를 소진하고 내 영혼을 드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이 사역에 동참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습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런데 새벽에 또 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새벽에 신문도 돌려보고, 또 어떤 우리 장로님은 그 어려울 때 우유 배달을 하셨거든요. 그 우유 배달하시면서 아, 내가 이거 안 하면 이제 새벽 예배 열심히 나와야지 그랬는데 뭐 그렇게 또 새벽 그 안 하게 되고 그렇다고 해서 꼭 새벽에 이렇게 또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도 있으시고, 그런 분들은 또 저녁에 기-, 시간을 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요철야를 중심으로 한 그 시간대에 또 기도를 늘 하고, 또 이 저녁에 기도의 모임에 또 나와서 저녁 시간에, 그래서 이것은 율법적으로 새벽에 예배를 나왔니 저녁에 나왔니 안 나왔니를 갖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습관을 오전이면 오전, 저녁이면 저녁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해 뜰 때, 정오에, 해질 때 이렇게 기도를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성경의 모범을 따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요, 두 번째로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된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야 된다. 우리 사십 절에 보면은 유혹이라는 거 말하는데 여기서 유혹은 시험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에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게 시험도 유혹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시험이면 시험, 유혹이면 유혹, 이렇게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로 써서 다른 단어 같이 보이는데 같은 말이다. 그러면 시험으로 이해를 하시면 시험에 드는 거, 시험에 왜 빠지시나요? 시험에 빠지는 게 뭔가요? 시험에 빠지는 거는 그 우리가 왜 핸드폰을 딱 해서 어디 누구에게 메시지를 보내야지 그래가지고 저도 핸드폰을 딱 키면요, 아, 다른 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경험들 많으시죠? 아, 내가 이걸 왜 켰지? 그걸 까먹고 지금 뭘 딴 걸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한참 지나보면 아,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게 여기서 뭘 찾으려고 그랬었구나. 그걸 그러고는 이제 목적을 찾아가지고 이제 아, 내가 또 허튼 짓 하고 있었네. 어, 시험 유혹은 뭐와 같으냐면 꼭 이와 같습니다. 내 인생에 하려고 하는 목표가 명확해지지 못해서 방황하는 거예요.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그 목표가 있었는데, 인생의 목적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지고 보니까 어, 다른 이상한 어, 모습으로 내가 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시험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들지 않도록, 어, 목적을 잃어버리고 살지 않도록, 삶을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아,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요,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은 꼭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우리 예수님 보여주신 것처럼 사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는 것. 네, 우리가 정말 간절히 네, 소리를 내서 기도할 수 있고요. 또 간절히 정말 마음으로 정말 우리의 마음을 쥐어 짜면서 소리는 나지 않지만 마치 엘리 제사장 앞에서의 그 한나처럼 그렇게 입은 웅얼거리는데 소리는 나지 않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도 있고요. 네, 각자의 모양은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네, 기도가 곧 사명이다. 기도가 곧 나의 사역이다. 내가 평생 우리 주님 불러가실 때까지 이 기도의 사역을 멈추지 않고 나라를 위해 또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위해 악이 횡행하는 이 세상을 위해 나도 우리 예수님처럼 기도로 그들을 중보하고 또 할 수만 있다면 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인생을 살겠다. 이런 각오와 다짐으로 이 아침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들은 말씀을 생각하고 오늘 겟세마네의 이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신 주님, 하나님의 모든 잔을 어, 정말 받으시기에 어, 감당하기 어려우셨던 그 모든 것을 영적으로 감당하시며 승리하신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역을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잠자는 영혼이고 하나님 깨어 기도하지 못하는 영혼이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